그걸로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기도했어요. 아멘.
아멘.
자, 노래합니다. Happy birthday.
근데 기도 중에 형이랑 나랑 계속 관시 사이가 좋게 이, 그런 기도도 했어요? 안 했구나, 이 인간이. 자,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to you. 노래하자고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라.
Happy birthday to you.
어!
와, 생일 축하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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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하, 축하, 축하.
자, 형수 이거 하나 먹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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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아유. <laughs> 안 돼.
넌 왜 그 막판에 춤을 추냐? 맛있게
아, 아, 나도 빨리 먹어. 이거 먹어. 어.
음.
여기 봐봐.
<laughs> 아, 아, 얼굴.
<laughs> 나도 먹어. 아, 이거 먹어. 나도 빨리 먹어.
아.
빨리 먹어.
<laughs>
이게 재미야.
막판에 초를 쳐.
나 그러면 이거 통째로 갖다 문지른다. 닦지 마. 그럼 빨리 먹어.